안녕하세요. 진미네 손맛입니다. 여린 고추를 가지고 고추튀김이죠. 고추 부각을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고추는 깨끗이 지금 세척을 해놨고요. 꼭다리를 따서 이제 절반을 갈라야 돼요. 꼭다리를 다 딸 겁니다. 고추가 매운 거는 튀겨 놓으면 먹기가 힘들더라고요. 요즘에 이제 막바지 고추들 수확을 하는데 이렇게 어린 고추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린 고추를 골라서 고추 부각을 만들 겁니다. 큰 것들은 옥시고 튀겨놔도 그렇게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잘잘하면서 여린 고추로 가지고 튀겨놓으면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맛있습니다. 그렇게 맵지 않은 걸로 골라서 고추 부각을 만들어 놓으면은 과자처럼 수시로 이렇게 집어먹고 그러거든요. 아이들도 아주 잘잘하니 예쁘지요. 이것도 매운맛이 있어요. 그래서 또 쪼개 가지고 물에서 좀 담가야 됩니다. 바짝 말려서 저장해 놓으면 두고두고 튀겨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애기 고추라 아주 부드럽고 튀겨 놓으면은 아주 과자처럼 맛있어요. 고추를 하루에 세 개씩만 먹으면은 종합 비타민제 먹는다고 그러잖아요. 그렇게 영양가가 좋은 거 이렇게 말려서 튀겨 놓으면은 아주 많이 먹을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추를 반으로 쪼갰습니다. 이거를 씨도 좀 빼고 매운맛도 제거할 겸 물에 헹구면서 한 십 분만 담그겠습니다. 매콤한 냄새가 나네요. 서너 번 헹궈서 한 십 분 정도 물에다 담가 놓으면은 매운기가 좀 빠져요. 살랑살랑해서 씨를 제거해야 돼요. 씻으면은 씨가 적당히 빠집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고 다음 준비를 합니다. 자, 깨끗이 헹궈서 매콤한 맛을 좀 뺐어요. 여기서 이렇게 촉촉할 때 맛소금을 한 작은 티스푼 넣습니다. 찹쌀가루 한 세 큰술이요. 또 튀김가루 한 세 큰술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루가 충분히 묻게 묻혀주세요. 물이 조금 촉촉할 때 이걸 묻혀야 가루가 잘 묻혀집니다. 자, 그래서 넉넉하게 서너 큰술 넣고 가루가 부족하면 더 넣으면서 가루를 묻혀주세요. 찹쌀가루하고 튀김가루 한 큰술씩 더 넣습니다. 가루가 잘 묻어지는 걸 보고 더 넣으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. 찜기에다가 삼 분만 쪄서 말리면은 바로 이제 튀겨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
자, 찹쌀가루하고 튀김가루 반반씩 섞어서 예, 가루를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이제 찜솥에 김이 올라오면 이렇게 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삼 분만 찌면 됩니다. 너무 쪄버리면 문드러지니까 식감이 좀 살아있을 때 파랗게 부드러워지면은 그때 꺼내면 돼요. 삼 분이 됐습니다. 자, 됐어요. 가루를 충분히 묻혀야 튀길 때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져요. 자, 그래서 가정에서 베란다에서 말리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건조기가 있으면 건조기에다가 말리면은 아주 편해요. 자, 저는 건조기가 있어서 건조기에다가 이렇게 말릴 겁니다. 이렇게 날 가루가 없이 다 촉촉하니 다 쪄졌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붓기 전에 이렇게 건조기에다가 피워주세요. 색깔도 예쁘게 나왔고요. 너무 고추를 쪄버리면 다 문드러집니다. 자, 적당하게 식감 있게 살아있을 때 달라붙기 전에 이렇게 다 띄어서 건조기에 말리면은 쉽고 또 간편합니다. 바짝 말려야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집니다. 이렇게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드실 때마다 조금씩 튀겨서 드시면 건조기에 이렇게 바삭하게 이렇게 말려졌네요. 색감도 이렇게 파랗게 살아있죠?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말려줘요. 그래야 튀겨 놓으면은 아주 바삭바삭하게 맛있습니다. 자, 이제 맛있게 튀겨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. 기름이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. 금방 탑니다. 기름이 열이 가열이 어떻게 됐나 보고, 자, 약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, 아직은 불이 덜 올라왔죠? 불이 가열이 되면 불을 줄여야 됩니다. 불이 세면 순간에 이게 타버리거든요. 아직 불이 덜 올라왔어요. 불이 지금 자, 이 정도 이게 떠오르면 이 불이 이제 달궈졌어요. 불이 이게 달궈졌으면 약하게 해서 자, 자, 예. 금방 튀겨져요. 이렇게. 이렇게. 오래 두면 안 됩니다. 자, 넣었다가만 빼야 돼요. 자, 자, 겉에 이렇게 꽃이 피면 금방 꺼내야 돼요. 가루 입혀 놓은 게 이렇게 튀김옷이 이렇게 꽃이 피죠? 이럴 때 얼른 꺼내야 돼요. 모양 좋은 것만 한 번만 이제 하얘지면, 하얀 거 나오면 그만 튀겨. 자, 이렇게 보글보글 올라오죠? 자, 잽싸게 건져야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바삭바삭 튀겨졌을 때 비정제 설탕을 자기 취향에 따라서 드실 만큼 자, 넣으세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고루고루 이렇게 설탕이 묻게 이렇게 섞어주세요. 따뜻했을 때 이거를 묻혀야 됩니다. 한번 맛 좀 볼까요?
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하며 과자처럼 아주 맛있어요. 매운맛은 하나도 없고 고소하니 아주 맛있습니다. 아이들도 맵지 않으니까 잘 먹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고추 부각도 만들어 봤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